안녕하십니까, 대한문구입니다. 이번 제품은 제트스트림 라이트터치 사 플러스 일 제품인데 mellow white라고 그래야 되나요? 약간 이 화이트 컬러 제품입니다. 각인을 하면 이렇게 너무 예쁘게 깨끗하게 잘 나오더라고요. 이게 저희들이 여러 개 각인을 해보면 폰트를 정말 크게 하느냐 작게 하느냐의 문제가 많은데, 작게 해도 이렇게 제품이랑 어울리면 정말 예쁘더라고요. 이거는 정말 제가 이 주인이라고 하면 정말 쓰기 아까울 것 같아요. 달아지기 싫을 것 같습니다. 이렇게 예쁘게 나오면. 폰트도 소비자분이 고르셨는데 너무 예쁘게 잘 나온 것 같아요. 정말 잉-, 잉크로 그냥 탁 찍은 것처럼 그런 느낌입니다. 아무튼 이 아이 화이트라고 그래야 되나요? 이게 뭐야? Mellow white? 이 제품 컬러 톤이 제일 인기가 있는 것 같아요. 근데 수량이 많이 안 남아서 나중에 한국에서 정발되면 조금 더 저렴한 가격으로 만나시긴 하실 것 같아요. 이상 아무튼 라이트터치 제품인데, 어, 저희들이 얼마 전에 해보니까 여기 클립에다도 하시는 분들도 있더라고요. 여기다도 해도 예쁘긴 한데 아무튼 각인 하시는 분들은 이 저렴한 비용으로 정말 나만의 필기구 만들고 그러니까 한번 진행해봐도 괜찮을 것 같습니다. 저희들이 이렇게 해서 천 원씩인가 해드리거든요. 근데 천 원이면 저희들이 이렇게 뭐 위치도 소비자분한테 설명하고 막 이렇게 여러 가지 막 다 이거 옵션을 해드리는데 사실 그게 천 원을 하기가 쉽지 않아요. 저희들이 워낙 물건도 싸게 팔고 하다 보니까 아마 언제까지 할지는 모르겠는데 아무튼 지금은 이렇게 예쁘게 내 이니셜 같은 거 넣을 수 있고 할 수 있으니까 한번 하시는 분들은 잘 참고해 보셔서 나만의 필기구 한번 만들어 보셔요. 이상 제트스트림 사 플러스 일 라이트터치 제품이었습니다.